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회음, 항문, 내경뜸. 제구 장 생명의 구심점. 세 번째, 방광은 몸의 진액과 정기가 모이는 곳. 이백사십이 페이지.
대기 중에는 태양계 우주에서 생겨진 희귀원소가 지구의 인력으로 모여져 지구 대기권에서 거대한 우주물질막이 형성된다. 그리고 태양광에 의해서 광합성된 우주 미네랄이 공기 중에 희석되어져 사람의 숨을 통해 코나 입을 경유해 폐에 모여진다. 폐라는 기관은 이산화탄소는 뱉어내고 산소만 받아들이는 기관만이 아니고 산소와 더불어 우주 물질을 생명 활동의 미량 원소로 받아들여 인체에서 신비한 작용을 연출한다. 그래서 동양학에서 폐는 오행의 금에 속하는데 미네랄이란 모두가 금속성이며 인체에서는 금속화합물로 흡수된다. 과학을 모르던 고대 시절에 폐를 오행의 금으로 분류한 것은 참으로 놀랍고 심오한 동양학 원리임을 부정할 방법이 없다. 사람은 땅에서 자라는 식물과 동물의 고기 등을 섭취함으로 생명작용이 연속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대기의 공기와 함께 희석된 신선한 미량원소로서 우주물질의 흡취로 생명 활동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사람이 사는 집은 공기 좋은 산과 숲이 있는 주거단지에서 살아야 한다. 필자는 천구백구십팔 년 사리와 유골의 일부를 기증받아 입적하신 스님의 뼈에서 나온 영주사리를 분석 연구하여 발표한 바 있다. 사리에는 프로트악티늄이라는 성분이 상당량 존재하고 있었다. 프로트악티늄은 지구 자연계에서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 방사성 물질인데 어떻게 사람의 몸속에 들어가 사리에 포함되어 있단 말인가. 필자는 이를 대기 중에 화합물로 광합성되어 공기 중에 희석된 물질이 수도자만의 독특한 정신운동 작용에 의해 사리의 구성 성분으로 생겨졌다고 본다. 지구의 자연계에서 음식물의 섭취로 얻어진 영양물질과 우리가 아직 모르는 그 어떤 미량의 우주물질 등이 섞여서 모이는 곳이 오줌통, 즉 방광이다. 한방의학에서는 오줌을 윤회주라 부른다. 오줌은 자신의 체내에서 피를 따라 돌거나 소화기 계통을 통과하면서 혈액순환의 회로를 따라 인체여행을 하고 난 다음 방광을 통하여 체외로 빠져나간다. 그러므로 오줌 속에는 인체 정보력을 가지고 있는 미네랄 인지자가 섞여 있다. 인도에서는 자신의 오줌을 먹는 오줌요법이 오래전부터 전해져 왔으며 우리나라의 우암 송시열 선생은 일생 동안 자신의 오줌을 마셨다고 전해진다. 일본에서는 이백만 명 정도가 자신의 오줌을 장복하여 난치병을 치유하였다며 오줌요법이 성행했었다. 천구백팔십구 년 나카이 요시키란 의학박사가 펴낸 책자에서 개인의 소변은 자기 몸 안의 정보를 잘 알고 있는 혈액에서 만들어져 체외로 배설되기 때문에 그것을 마심으로써 치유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주장한 데서 비롯됐다.
방광은 몸의 진액과 우주의 정기가 모이는 집합장소인데 소변 단소증 등 방광에 고장이 나면 그 진액이 소변으로 샌다. 방광에 모여진 진액은 척추의 상관을 타고 머리끝까지 이르는데 그 진액이 척추에서는 척수가 되고 뇌로 올라가서는 뇌액이 된다. 그리고 뼛속에서는 피를 만드는 골수가 된다. 소변 단소증은 소변량이 적고 자주 보게 되는 병으로 다리에 힘이 없고 척추뼈가 아프며 심하면 허리가 구부러지는 현상을 유도한다. 척추관 협착증은 척추의 신경관이 마르고 물렁뼈가 마르는 병인데 이 또한 진액의 부족으로 오는 병이다. 방광에 고장이 생기면 여러 종류의 병이 생겨지는데 특히 오십 대 이후 하체가 시리고 차가운 부인들과 남성에게서 높게 나타난다. 방광의 고장은 뼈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는 원인이 된다. 이럴 때 옷을 입은 채로 회음과 항문뜸을 하면 그동안 인생에서 경험하지 못한 신나는 쑥뜸의 세계를 알게 된다. 회음혈은 방광염의 특효혈이다. 약물로도 안 듣던 방광염이 생불뜸으로 점차 회복된다. 뜸을 연구하면서도 매번 느끼는 감탄, 참으로 말해서 신비롭다. 한국인에게 식사 메뉴로서 증명할 필요도 없는 영원한 아이템은 김치, 된장, 고추장이듯 건강을 유지, 관리하는 영원한 아이템은 쑥뜸이다. 쑥뜸은 병으로 산화된 몸을 태초의 몸으로 지양시켜주는 가장 자연스러운 요법이다.
회음, 항문, 내경뜸. 목관호 저, 새눈출판사, 이천이십 년 개정 육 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본 방송은 미국, 유럽, 아시아 등지에서 침구 의료원을 운영하는 의사 및 후학, 관심 있는 일반인을 위한 자리입니다. 과학화한 사보침, 백승뜸 재교육을 통해 병 잘 고치는 의사로 거듭나 확실히 치료하는 침구 의학의 위상을 높이고자 목적하는 교육방송입니다. 목관호 사보침구학회 회장 백승 목관호.
산업 다큐멘터리.
일 퍼센트의 가능성만 보이면 나는 백오십 퍼센트의 희망을 가지고 지금까지 도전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수학 문제도 해답이 있게 마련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도 분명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맹물 에너지 박사.
출연 목관호, 양지훈, 김영훈, 유만준, 아내 송도영.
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